대화문과 본문은 선생님이 강의본도 찍을 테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집에서 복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첫 번째 1과 대화문에서는 조언을 구하거나 제안을 하는 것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자세히 보겠고요. 자, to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 나옵니다. 형용사랑 어때요? 뭔가를 꾸민다는 거잖아. 근데 명사 꾸미겠죠. 그래서 앞에는 반드시 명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미는 후치수식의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말하는 기회. 여기서는 뭐 기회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조금 범위가 큰 명사들이 온다라는 거 확인하시겠고요. 이거는 명사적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구분하는 문제가 나올 테니까 잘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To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은 어쩌면 보면은 완벽한 문장이 뜨고요. 뒤에서 명사를 꾸미는 구조가 되는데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같은 경우는 본인이 주, 목, 보 자리에 쓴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위치로도 확인 가능하고 해석으로도 체크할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명령문이 떠요. 그리고 컴마 찍고 and 또는 컴마 찍고 or 나왔을 때는 해석을 조금 다르게 한다. 지금처럼 change the topic, 주제문을 바꿔라. 컴마 찍고 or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이걸 우리가 if절로 좀 바꾸세요 라는 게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꾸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if you don't change the topic, your partner will fall asleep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명령문 앞에 you가 생략됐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가 if절로 바꿀 때는 주어를 you로 쓰시면 되겠고 현재형으로 들어가면 된다. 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8쪽 펴가지고 대화문 같이 보겠습니다. I'm so excited about the new school year. 나는 정말 기대가 된다. 그래서 ed가 오는 거 확인합니다. 여기 ing가 올 수가 없어. 이게 많이 헷갈리는 친구 같은 경우는 마음이 평온한 상태였어. 근데 어떤 것에 의해서 내가 기분이 좋게끔 흥분되게끔 그렇게 느껴진 거야. 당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 ed로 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뭐 영화라든지 소설이 너무 재밌어. 와 그러면 what this book or this movie was exciting 해서 ing를 씁니다. 그때는. 그래서 주어가 뭔지를 본 다음에 이거 ed인지 ing인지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여자가 말하죠. It's going to be great. 여기는 뭐야? be동사 going to니까 will이에요, will. 그래서 재밌겠다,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be를 숨긴 친구가 있어. 이거 꼭 써줘야 됩니다. 당연하겠죠, 그죠? 형용사가 be동사랑 붙어야 서술이 되기 때문에. 자, B가 말합니다. What can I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To make a lot of new friends. 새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봐야 돼.
많은 할 때 어때요? 뒤에가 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many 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lots of도 당연히 쓸 수 있죠. 얘는 뒤에 수랑 관계없어요. 좋아요. 그래서 plenty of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고 뒤에 수랑 관계없이 많은 이렇게 쓸 수 있다. You can join a sport club. 너 스포츠 동아리에 가입할 수가 있어. 하고 이제 하나의 해결책 줬죠. That's a good idea. Great idea. 좋은 생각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Mike, did you join any clubs? 너 어떤 조금의 동아리에 가입을 했었니? 라고 했어. 여기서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some이 오지 않고 any를 썼다. 이렇게 체크합니다. Yes, I joined the singing club. 여기서 어때요? 과거로 물어봤죠. 영어는 과거로 물으면 과거로 대답해야 돼. 시제 확인하시고 그러면은 얘가 마이크니까 M 이렇게 쓰는 거야. I see. 보는 게 아니고 그렇구나, 알겠다. I understand의 의미야. What's wrong, Jenny? 무슨 일이야, 제니야? What's the matter? What happened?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제니가 말해요. I'm the president. 내가 대표인데 of the magic club. 이건 뭐 마법 동아리? 그럼 마술하는 동아리인가 봐. But 하지만 I only have, 난 가지고 있어. Two members, 두 명의 멤버가, 회원이. Oh no, that's terrible. 안 됐다, 안 좋다 라는 거야. 그랬더니 what can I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To get more members. 더 많은 회원, 멤버를 얻기 위해서라고 해서 마찬가지로 문의를 하는 거겠죠. 그랬더니 얘가 이제 제안을 합니다. Why don't you post an ad? 그래서 why don't you 뒤에는 반드시 뭐가 온다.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오는 거야. 그래서 post 하는 게 어때? ad는 advertisement의 준말이죠. 광고를 올리는 게 어때? 어디다가? On a school bulletin board. 학교 게시판에다가. 요게 중요한 공고문이라는 뜻이고요. 이게 판이니까 뭐 게시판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y don't you는 너무너무 자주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how about posting 또는 what about posting 또는 뭐 let's post 이렇게 쓸 수 있겠어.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 I will do it right away. 당장 하겠다라는 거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멈추시고 9쪽에 있는 pop quiz, up quiz 있죠? Up quiz, up quiz 풉니다. 자, 다 했으면은 10쪽을 펴서 넘어갈게요. Amy, what does this Chinese character mean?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가 뭐다? 이 중국어 글자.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인데 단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does가 온 거지. 그쵸? 그래서 의미하다, 뜻하다라는 일반 동사 온 거고요. 캐릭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등장인물도 쓸 수 있지만 우리가 letter, 글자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어 글자, 이 중국어 글자가 뭘 의미해? I have no idea. I don't know야. 모르겠다라는 거지. How about asking? 물어보는 게 어떨까라고 해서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당연 뒤에 ing 온다. Your teacher, 너의 쌤에게. Yes, I will 하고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민수, why are you so late? 너 왜 늦었어? 민수야 하고 물어봤지. 근데 여기에 얘들아, 여기 are를 쓸지 do를 쓸지 이렇게 해놓으면 모르는 친구가 있어. 근데 쌤이 굉장히 간단하다 했지? 요 기준을 뒤를 딱 봐. 봤을 때 you라는 대명사, 명사가 있어. 그럼 주어가 되겠지. so라는 부사가 있어. 부사 날아가는 거야. late라는 형용사가 있어. 동사가 있을까 없을까? 동사가 없어. 없지? 일반 동사 없지? 그러면 뭐다? be동사 쓰는 거야. 근데 여기 일반 동사 떡하니 있다. 그러면 당연히 do 동사 쓰는 거지. 그렇게 하긴 합니다. 그래서 왜 늦었어? I'm sorry, on the way, 오는 길에. I ran into, 내가 뛴 게 아니라 우연히 만나다라는 거야. 그치? 우연히 만나다. 이거는 똑같은 말이 bump into. 또는 come across. 이렇게 됩니다. 외국인을 만났어. And yes, and 그리고 I had to take him to the subway station. 이 숙어 또 나왔네요. Take 사람 뜨고요. To 장소 뜨게 되면 얘를 여기다가 데리고 가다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그를 지하철역에 데려다 줘야만 했어 라는 거야. 이거는 must의 당연히 과거죠. Why didn't you just tell him the direction? 이라고 했어. 자, 이거는 아까 why don't you랑 다르죠. 이거는 그냥 대놓고 그냥 너 왜 뭐뭐뭐 안 했었어 이렇게 된 거야. 너 왜 단지 말하지 않았었니? 그에게 뭐뭐에게라고 해석을 하니까 뭐뭐 을르를 해석하니까 이거 몇 형식이다? 4형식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간접 목적어가 되겠고요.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 외국인에게 그에게 왜 방향을 말하지 않았니? I didn't speak English very well. 나는 영어를 잘하지 못했었어 라고 했어. 그랬더니 여자애가 How about using? 사용하는 건 어떨까? 라고 제안을 또 했죠. 뭐를 사용해? The Talk Smart App. 요거는 이탈리아로 또 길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의 고유명사예요. 그래서 해석하지 않아. Talk Smart라는 앱을 사용하는 게 어떨까? Next time, 다음번에 라고 했더니 얘가 Talk Smart? What kind of app is it? 그래서 이거는 what is it 인 거야. 그지? 뭔데? 라는 건데 what kind of app 해가지고 의문 형용사로 연결된 거야. 어떤 앱의 종류인데 했더니 it changes one language to another. 그래서 이것도 숙어 change A to B. 이거는 뭐 안 외워도 알 수 있겠죠. 그죠? 그것은 즉 그 앱은 바꿔준다. 하나의 언어를 다른 것으로. 그래서 another 뒤에는 language가 들어가야 되는데 숨긴 거야. 그다음에 another 뒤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가 오니까 체크합니다. It's really helpful. 그거 굉장히 유용해. 도움이 돼. 라고 해서 형용사 쓴 거야. Really? 그래? I'll try it next time. 다음에 해봐야겠다 하고 끝났죠. 그래서 멈추고 11쪽 풉니다. 그래서 이로써 1과 대화문은 마치겠습니다.